덕질이 뭘까요?
제가 사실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엄청 많이 해봤어요.
그쵸. 이
덕질이란 뭘까?
신조어니까요.
그렇죠. 일단 덕질이라는 단어 자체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저희 아버지처럼. 저희 어머니는 아시거든요. 저희 아버지는 뭔지 모르시는데 덕질은 일단 이게 제가 나무위키까지 정독을 하고 왔어요.
<laughs> 그쵸. 아, 나무위키 또 덕질의 성지라고 할 수 있죠.
이 덕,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덕질이 이게 어원이 오타쿠라는 일본어에서 시작이 됐어요.
그쵸.
그래서 오타쿠라는 단어 자체가 일본어로 특정 대상에 집착적 관심을 갖는 사람, 그거를 한글식으로 바꾸다 보니까 오덕후라고 부르게 되고, 그래서 오덕후가 덕후가 되고, 덕후라는 단어가 생겨서 그게 덕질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지게 된 거예요.
접두사처럼 사용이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덕질은 좋아하는 일에 몰두하는 것, 그거를 덕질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덕질을 사람한테, 인물한테 한정짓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음.
저는 그냥 본인이 좋아하는 것에 몰두하고 그거에 대해 약간은 집착을 하는 그런 상태를 저는 덕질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표 수집이라든지 모르겠어요. 뭐 무슨 수집, 병뚜껑 수집 아니면 뭐 영화 보러 가는 거 이런 거 다 덕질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병뚜껑 수집 같은 것이 뭐 레코드 모으는 거나. 그렇죠. 그쵸. 좋은 포인트를 짚어주신 것 같아요. 결국은 그 덕질의 범위를 좀 넓혀서 사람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싶었어요.
네.
덕질 이러면은 약간 인생 갈아서 넣고 이런 이미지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덕질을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 정확히 그겁니다.
네.
저는 취미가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가 되면 덕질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그래서 속히 요즘에 많이 쓰는 단어 있잖아요. 과몰입.
과몰입.
그래서 취미에 과몰입을 하면 덕질이 된다.
아, 명언이네요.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laughs> 그쵸.
열심히 열심히 생각해서 왔어요.
네. 취미에 과몰입을 하면은 덕질이 된다.
네.
네. 그쵸. 저 같은 경우에도 무언가를 좋아한다는 게
네.
되게 힘든 타입이에요, 저는.
왜 힘들죠?
저랑 이제 지연 씨랑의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뭐 하나를 오래 끈덕지게 좋아하는 스타일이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주변에서 보면 알겠지만 생각해보면 좀 그렇지 않나요?
음. 근데 지호 씨도 생각을 해보면 마블 이런 건 꽤 오래됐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게 그렇게 꾸준히 오래 좋아하는 것들이 결국 내가 누군지를 정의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그 말도 하려고 했습니다. 여기 적어놨어요, 심지어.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은 바로 그 질문으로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는데
네.